How are you doing? My name is Charles Lee. I'm an educational writer. 영어교육 전문가 저술가 Charles Lee입니다. 잠자리 영작이라는 책을 가지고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전 시간에 의해 가지고 page 13 해보세요. Page 13. 자, 우리가 초등학생들 또 3, 4, 5학년, 뭐 6학년한테 영작을 가르친다고 그러면은 뭘부터 가르쳐야 되지? 그걸 가르칠 수가 없어. 문법 용어도 가르칠 수 없는데 어떻게 가르치는가? 또는 암기하는 게 최고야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뭐 언어를 배울 때 암기하지 않아도 또는 문법을 몰라도 우리 국어는 잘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물론 이제 배우는 방법이 틀리죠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암기를 하지 않고도 영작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왜 어떻게 암기를 하지 않아도 되느냐? 그럼 영어의 규칙을 제대로 알면 돼요. 자, 어떻게 규칙을 아느냐? 쉬운 방법이 있어요. 자, 페이지 13 보세요. 13페이지. 12페이지로 보면 12하고 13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어떻게 한글은 의미를 전달하는지, 어떻게 영어는 의미를 전달하는지를 쉽게 알 수 있도록 돼요. 초등학생 3, 4학년들만 알 수 있도록 돼 있어요. 어떻게 전달하느냐? 한글은 그 기차와 같이 이게 그냥 칸만 붙이면은 의미가 전달되게 돼 있어요. 그 의미가 의미 조사 의미가 뭐냐면은 거기 고리가 있어야 돼요. 그 고리만 붙이면은 의미 전달이 돼요. 그런데 영어는 어떻게 되느냐? 영어는 페이지 12페이지 같이 잠자리 뭐뭐 같아요. 이걸 아무리 고리를 붙인다고 해도 뭐 이걸 살아날 수가 없죠. 그래서 잠자리 몸같이 영어는 그 순서가 탁탁탁 맞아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맞아야 되느냐? 그 순서대로 맞아야 돼요. 1, 2, 3, 4, 5, 6, 7. 그 순서가 틀리게 되면은 영어는 의미가 전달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게 가장 중요해요. 이걸 초등학교 3학년에 이해를 못 시키겠습니까? 시킬 수 있어요. 그러면 암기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예를 페이지 16 보세요. 16페이지 보면은 자, 나는 우유를 좋아한다. 그러면은 자, 나는 I, 우유는 milk, 좋아한다, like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은 보통 경우는 암기가 최고야, 어렸을 때는. 자, 그러면은 I like milk, I like milk 그래갖고 뭐 10번 하든지 20번 하든지 뭐 30번 하든지 100번 하든지 계속 하고 있으면은 <laughs> 그게 무슨 뭐 영어 공부입니까? <laughs> 자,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. 어떻게 하느냐? 벌써 3학년이면은 뭐 저기 사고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어른하고 비슷해요. 물론 이렇게 common sense랄지 또 뭐 고차원적인 그 사고는 뭐 잘 못할지 모르지만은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그 머리를 가지고 있어요. 초등학교 3학년도. 그러면은 나는 우유를 좋아한다 그러면은 I milk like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영어는 한 가지 순서를 어떻게 한 가지 순서를 만드느냐. 그 조사를 보면은 앞에 있는 조사에 맞춰 보면은 나는 2번이 되고 우유는 5번이 되고 좋아한다는 3번이 되는데 그러면 이걸 1, 2, 3, 4, 5, 6, 7 순서로 맞추면 어떻게 되느냐. 그 2단계 같이 2, 3, 5로 나누면 된다는 이야기예요. 그럼 2, 3, 5는 어떻게 되냐. 나는 좋아한다 우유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I like milk 되는 거죠. 자, 이것은 어떻게 적용하냐? 이것은 모든 영어에 다 적용이 돼요. 아무리 복잡한 영어도 1, 2, 3, 4, 5, 6, 7 그 순서대로 되지 않는 것은 예외의 경우, 도치의 경우, 질문의 경우, 질문도 도치의 경우만 해당이 되는 거고, 그 예외가 있는 거고 거의 다 적용이 됩니다. 다른 것을 한번 해보죠. 다른 것을 어떤 경우로 해보냐. 자, 페이지 31페이지, 31 해보죠. 페이지 31. 그 예를 한번 들어보는 겁니다. 어떻게 되냐. 자, 나는 저녁에 우유를 마셔. 그러면 어떻게 되냐. 나는, 그러면은 I 했죠. 우유 하면 milk 했죠. 마신다. drink 했죠. 그럼 저녁에는 어떻게 하느냐. 저녁에. 자, 저녁에는. 자, 그러면 그 순서를 어떻게 하는 거가 중요해요. 영어는 의미 전달 순서이기 때문에 나는 하면 2번, 저녁에는 7번, 우유는 5번, 마신다는 3번으로 다 있잖아요. 앞에 그 조사를 보면은 딱 그대로 나와 있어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맞춥니까? 1, 2, 3, 7, 1, 2, 3, 4, 5, 6, 7 순서로 맞추면 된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2, 3, 5, 7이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? 2, 3, 5, 7로 하면은 그대로 단어만 넣으면 영어가 되는 거예요. I drink milk in the morning. 자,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쉬운 방법이 어디가 있겠습니까? 자, 영어 1, 2, 3, 4, 5, 6, 7 순서만 알면 된다는데 그 순서 맞추면 영어가 된다는데, 자, 쉬운 문장이랄지 고급 문장이 똑같이 됩니다. 단어만 알면 돼요. 자, 이런 쉬운 방법이 있어요. 이런 쉬운 방법으로 하면은 암기하고 강의할 필요 없어요. I like milk, I like milk. 수은 300번 뭐 할 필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이런 좋은 방법으로 영어를 가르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See you later. Bye.